여기 선을 맞췄을 때 이거 어떡? 얘가 너무 사이가 좋네. 아침밥. 잘 눌렀어. 통밀빵, 아니 콩단 그릭 요거트 만들 요거트. 운동하러 갈 거예요. 알바 끝나고 집 와서 30분 자고 지금은 3시 30분. 헬스장 가서 등 운동, 등 어깨 운동하고 천국의 계단 타고 밥 먹고 스터디 카페 알바하러 가고. 그게 오늘의 계획표. 그리고 의도치 않게 점심에 샌드위치 반착. 카페 알바하는 데에서 샌드위치 먹으라고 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반 개 먹었어요. 반 개. 토달복. <laughs> 원래 굴소스로 만들어야 되는데 굴소스 없어서 바베큐 소스로 만들었어요. 근데 맛이 엄마 닮았지 않아? 시나몬롤?
완전 웃긴다.
도시락도 싸야지. 아침 먹을 거 싸는 중. 어제랑 똑같이 닭가슴살, 저칼로리 소스, 그다음에 토마토랑 흑미밥, <clears throat> 현미밥. 여기다가 알룰로스를.
커피 타 먹어. 커피. 운동하러 가야 되는데. 그래도 운동을 가야지요. 단백질 쉐이크 활용해서 딸기 요거트 크림 만들어서 빵에 발라 먹을 거예요. 약간 이렇게 크리미한 딸기 요거트. 짜잔. 슝. 진짜 단백질 가득 식단. 이것도 단백질 쉐이크로 만든 거니까. 이거 진짜 제 최애 식단이라 해야 되나? 진짜 맛있어요. 이거. 콩단백면. 원래는 다른 거 먹을까 했는데 너무 덥다 보니까 이게 너무 땡겨가지고 이걸로. 요거는 후식. 이게 딸기랑 카카오? 땅콩버터가 진짜 잘 어울리는 거야. 더 예쁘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맨날 통밀빵만 먹어보다가 이번에는 호밀빵 시켜봤는데 차이가 없지 맛있는 것 같아. 심지어 여기는 이게 붙어있어서 땅콩? 더 맛있는 것 같아요.
PT도 모카. 토마토 케첩밥. 아, 진짜 이 파김치 너무 맛있어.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real fights, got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 come soon. Bad girl gon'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ee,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a Monterey. Yeah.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어제 저녁 메뉴에 계란만 빠진 버전. 점심에는 간단하게 이거 오늘로 딸기맛 쉐이크랑 이거 오트무드 타먹을 거예요. 제가 딸기 쉐이크 맛을 별로 안 먹어봤는데 이게 제가 먹어본 딸기 쉐이크 중에 제일 맛있는 거예요. 딸기 맛 쉐이크 중에.
지금 3시 13분이긴 한데 교회 갔다 와서 배고파서 이거 닭가슴살 떡볶이 맛 하나랑 요거 먹을 거예요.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가지고 돌리는 동안 배고프니까 토마토. 이거 그 반숙란이랑 밥 같이 먹으면 진짜 미쳤는데 지금 반숙란이 지금 없어가지고. 짜잔. 잘 먹겠습니다. 완그릇. 생각해봤는데 지금 3시 32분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요만큼 남았어요. 이만큼 남아가지고 저녁에 배고플 것 같아서 이거 남은 거에 아마도 반숙란이랑 밥 조금 해서 비벼 먹을게요. 피부영강, 선크림, 유산균. 유산균은 뭐지? 유산균 한 달에 한 번씩 바꿔 먹는 게 좋다 해가지고 하나 더 했어요. 행사해가지고. 다이어트 간식들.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 꼬박꼬박 옥수수 맛 단백질 쉐이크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것도 1+1 해가지고 궁금해서 주문했어요. 끝! 어제 점심으로 먹은 딸기 요거트 쉐이크로 만든 그릭 요거트 국밥.
기분 안 좋았었는데.
<laughs> 아, 고구마랑
양배추?
이거는 그러면 감동란.
아니, 밥이야.
근데 그러면 너무 고구마 조금 먹고 조금 먹고.
고구마 못 먹어? 이거야.
점심 이렇게다가 이거 뿌려 먹을 거예요. 마에밥. <laughs> 양배추? 나도 양배추는 좀 먹을까? 이거 저칼로리 소스 없었으면 엄마가 지금 닭강정 먹고 있는 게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찐양배추도 오늘 먹고 오늘의 저녁 잘 먹겠습니다. 오늘 PT 첫날이었단 말이에요. PT 첫날. 그래서 인바디를 쟀는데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제 진짜 입에 담을 수 없는 숫자였어요. 너무 충격 먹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그리고 그 PT 선생님이 현미밥을 150g부터 먹어야 될 것 같다고, 나중에 안 그러면은 줄일 게 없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150g, 그리고 고등어, 그리고 양배추. 고등어. 그리고 그 점심에 못 먹은 단백질 쉐이크. 일찍 일어나 버렸어요. 5시 반까지 자는 게 목표였는데 5시에 일어나 버렸어요. 5시. 러닝. 오늘의 목표 5km 달리기. 집에서 집 근처 종합운동장까지 뛰어갔다가 5km 그때 안 채워가지고 거기 운동장도 좀 돌다가 올게요. 막혔다. 응.
그러니까 받으면 안 되겠어.
어. 나는 못 먹지만 들어줄게. 오늘의 아침, 점심. 토달복이랑 고구마, 그리고 피스타치오. 아침에 많이 먹었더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고구마는 반 개만.
아침. 완전 덥네. 운동하고 올라오는 길에 저희 집 근처에 빵집이 있는데 거기서 갓 구운 빵 냄새가 나가지고 진짜 정신 홀릴 뻔한 거 참고 와가지고 일부러 더 든든하게, 원래 그릭 요거트 볼 먹으려다가 이게 좀 더 든든할 것 같아서 이걸로. 이거 지금 다 먹어가지고 진짜 너무 쌩얼인데 너무 쌩얼이어서 안경도 썼어요. 좀 얼굴이 많이 빠진 것 같아. 진짜 첫날에 그때. 저녁은 좀 간단하게 저탄으로 먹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까 전에 오트라떼 마셔가지고 혹시나 탄수화물이 그게 좀 꽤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신경 쓰여서 배고플까봐 완전 양배추 많이. 대박. 아직 붓기는 해도.